2과 본문학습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인도에 사는 싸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봤었는데 무슨 내용이었는지 기억하나요? 그렇죠. 체육 시간에 크리켓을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다음 친구 이야기로 넘어갈 건데 문장별로 살펴보기 전에 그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 즉 본문을 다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듣고 나서 선생님이 질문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내용에 집중해서 들어주기 바랍니다. 오, 본문을 듣기 전에 아직 교과서를 안 핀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교과서를 펴서 눈으로 본문을 읽으면서 같이 들어야 되겠죠? So, please open your books page 32. 32쪽을 펴주도록 합니다. 교과서 32쪽입니다.
Hi, I'm Anika in Finland. I'm in woodshop class. We're making tables now. Is the class safe? Yes, it is. Safety comes first, so we're all wearing goggles.
Hi, I'm Peter in the UK. I'm in language arts class. We're acting out Shakespeare's play, Romeo and Juliet. Do you know the story? It's a famous love story.
내용 잘 들어봤나요? 그러면 얼마나 잘 들었는지 질문을 한 두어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 What is Anika wearing in woodshop class? 자, 애니카란 친구가 나오는데 이 친구가 woodshop class 하면은 목공 수업입니다. 목공 수업에서 뭔가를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였을까 그게? Right, she is wearing goggles. Let's move on to the next question. What class is Peter in? 자, 피터란 친구가 나왔어. 이 친구는 어느 수업을 듣고 있을까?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자, 정답이 뭘 것 같아? Right, he is in language arts class. Very good. 자, 그러면 이 language arts class가 뭔지는 나중에 본문을 하면서 같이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문장에 들어가기 전에 필기할 준비 다 되었나요? 오늘도 필기한 것을 나중에 사진을 찍어서 과제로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필기한 것들은 나중에 등교 개학한 이후에 포트폴리오 수행평가를 할 때도 상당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필기를 잘 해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Hi, I'm Anika in Finland.
자, 애니카 어느 나라 사람이래? 그렇죠. 핀란드라는 나라 사람이다. 그죠? 그 다음 I'm in woodshop class. 목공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in이 나옵니다. In은 어떨 때 쓰는 말이냐면 뭔가 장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에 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라서 그럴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나는 핀란드에 사는 애니카야. 나는 목공 수업 중이야. 뭐 이렇게 장소랑 관련됐기 때문에 지금 in이 나왔습니다. 자, we are making tables now. 자, 목공 수업에서 뭘 하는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re making. 딱 봤더니 뭔가 떠오르죠? 현재 진행형 떠올라야 됩니다. 비동사 플러스 ing, 현재 뭐뭐를 하고 있다. 만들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탁자를 만들고 있답니다. 와, sounds interesting. 재밌겠다, 그죠, 수업이. 자, 여기에서 근데 make, 만들다 라는 동사에 ing를 붙이면서 바로 ing를 안 붙이고 어떻게 했지? 그렇죠. e로 끝났기 때문에 e를 빼고 ing를 붙인 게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누가 지금 탁자를 만들고 있을까? 그렇죠. 앞에 언급된 애니카랑 그 다음에 애니카랑 목공 수업을 같이 듣는 친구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탁자를 지금 수업 시간에 만들고 있어요 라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is the class safe? 라고 물어보는데 오, question mark, 의문문이 있다, 그죠? 이렇게 물음표가 있으니까. 자, 특히 비동사가 쓰였습니다. 의문사가 있어 없어? 없죠. 이럴 때는 우리가 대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Yes 또는 no로 대답을 합니다. 의문사가 없을 때는. 자, is the class safe? 안전할까? 그렇죠. 안전한 것 같다, 그지? 그럴 때는 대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의 응답은 어떻게 할까? 긍정인 경우에는 yes, 주어, 비동사로 대답을 하고 부정인 경우에는 no, 주어, 비동사 다음에 not을 씁니다. 이때 주어는 항상 대명사를 씁니다. 대명사는 he나 she나 it 이런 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부정의 대답에서 대부분 축약형을 씁니다. 뭐의 축약형을 쓰냐면 이 앞에 비동사 플러스 not 있지. 이거를 줄여서 하는 말을 우리가 축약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축약형으로 대답을 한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 Is Ted a great chef? 비동사로 물어보는 말입니다. 대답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테드가 훌륭한 요리사다 그럼 대답을 그렇죠. Yes, he is. 테드를 그대로 쓰지 않고 대명사로 바꿔야 됩니다.
만약에 훌륭한 요리사가 아닙니다 할 때는 no, he isn't. 축약형 is not의 줄임말 축약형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다시 Is the class safe? 라고 물었더니 대답을 Yes, it is 이라고 얘기를 했다고지. 자, 긍정의 경우기 때문에 yes 플러스 주어 플러스 비동사로 대답을 했는데 the class라는 주어를 그대로 쓰지 않고 대답을 할 때는 대명사 is로 바꿔서 대답한 게 보일 겁니다. Okay, very good. 자, safety comes first, so we are all wearing goggles 라고 나와 있네. Safety comes first. What does that mean? 이게 무슨 뜻일까? Come first는 최우선 고려사항이다. 뭐가? Safety, 안전이. 목공 수업을 할 때는 뭔가 위험하잖아. 뭔가 드릴도 사용해야 되고 뭔가 날카로운 뭐 칼 같은 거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안전이 최우선 고려사항이다. 자, 그 다음 문장 중간에 so가 있는데 so는 그래서라는 의미를 가진 접속어인데 인과관계를 나타낼 때 씁니다. 즉, 앞에 있는 게 원인이고 뒤에 있는 게 결과야. 자, 원인은 뭘까? 안전이 최우선 고려사항이다. 안전이 최선이다. 최고다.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는 뭐하고 있다? 그쵸. 고글, 안경을, 보호 안경을 모두 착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원인과 결과가 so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착용하고 있다, wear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뭔가를 이제 몸에 걸칠 때 다 다른 말을 써. 옷 같은 경우에는 옷을 입다, 신발은 신다, 모자는 쓰다, 안경도 뭐 쓰다, 머리핀은 꽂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영어에서는 이거를 다 wear 라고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보호 안경을 꼈지만 영어에서는 wear 그대로 쓰면 되기 때문에 we are all wearing goggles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넘어가 볼까? What about you? 너네한테 물어봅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Do you have a class like woodshop class at your school? 물어보는 말이다, 그치? 자, 여기에 like가 나오는데 우리가 흔히 like를 좋아하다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좋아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해석이 이상합니다. 다른 뜻으로 쓰였어. 뭐라고 쓰였냐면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렇게 쓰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물어봅니다. 자, do you have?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A class, 수업을 like woodshop class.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목공 수업 같은 수업을 가지고 있습니까? At your school, 당신의 학교에. 자, 이렇게 물어본다, 그치? 자, 여기에서는 지금 또 의문문은 의문문인데 이번엔 비동사가 아니라 have라는 일반 동사가 쓰인 의문문입니다. 이때는 또 의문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때는 주어의 앞에 일반 동사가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조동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do라는 조동사의 도움을 받는데 또 3인칭 단수의 경우에는 do가 does로 변신을 한대요. 하여튼 do 조동사의 도움을 받아서 의문문을 만들 겁니다. 자, 한번 뭔 말인지 살펴봅시다. You have some money. 당신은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당신은 돈을 좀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의문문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자, 동사를 봤더니 일반 동사입니다. 그러면 이 동사가 문장의 앞으로 이렇게 나가서 의문문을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Do 조동사의 도움을 받아서 do가 이렇게 앞에 나가고 뒤에는 you, 그 다음에 have의 동사 원형 그대로 have가 써서 do you have some money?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물음표를 해주면 문장이 완성이 돼. 그 다음에 she has cute dogs. 자, 이것도 한번 의문문으로 만들어 볼 건데 동사가 뭐지? Has가 쓰였습니다. 얘도 일반 동사다, 그지? 앞에 나와 있는 have랑 같은 일반 동사인데 has는 지금 3인칭 단수형입니다. 주어가 3인칭, 그나 그녀나 그것, 이것이 주어로 오면 얘가 3인칭이고 여러 명이 아니라 이렇게 한 명을 뜻할 때 단수라고 합니다. 그거를 주어가 3인칭 단수다라고 영어 문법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has라고 이렇게 동사가 변신이 됩니다. have가 has로 변신이 됐어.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갑자기 의문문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일반 동사니까 일단 has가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까 앞에서처럼 do가 앞으로 나가면 될까요? 오, do도 변신을 해야 된대. 어떻게? does로 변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does, 주어 she, 그 다음에 얘가 이미 변신을 한 거야. 이 s가 여기로 간 겁니다. 그래서 뒤에는 다시 원래 동사 형태인 have로 바뀌어라. 규칙이 많이 복잡하다, 그죠? 이게 처음 들었을 때는 복잡한데 또 여러 번 듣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한번 일단 최대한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해봅시다. Does she have cute dogs? 해서 의문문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물었을 때 대답은 어떻게 할까? 긍정일 때는 yes, 주어, 그 다음에 대답을 do 조동사로 대답을 합니다. 부정일 때 no, 주어 다음에 do 조동사의 축약형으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Do you have some money? 너 돈이 좀 있니? 라고 물었는데 돈이 좀 있다. 대답 어떻게 하면 좋을까? Yes, I do. 만약 돈이 좀 없다. No, I don't. 이렇게 축약형까지 쓴 거 눈에 보이죠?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How about this one? Does Gina like the movie? 물어봅니다. 자, 대답을 해야 돼. 자, 좋아한다라고 생각하고 대답해볼까? 자, 그러면 yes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를 써야 돼. 진아가 와야 되는데 진아 그대로 쓰면 안 되죠. 대명사로 아까 바꾸라고 했습니다. 여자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여자니까 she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does 조동사로 대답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Yes, she does. 만약에 진아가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No, she doesn't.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교과서 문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Do you have a class like woodshop class at your school? 일반 동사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어순을 봤더니 do 조동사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주어 you가 쓰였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원형 have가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 대답 어떻게 할까? 자, yes나 no로 대답을 할 건데 사실은 니네가 기술 시간이 되면 뭔가 이 핀란드의 목공 수업처럼 뭔가를 만드는 수업이 있어요. 그러면 yes라고 대답을 하면 좋겠다, 그지? 너네도 뭔가를 만드는 수업이 있으니까 대답을 해볼까? 어떻게 하면 좋아? Yes, I do. 이렇게 또는 Yes, we do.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핀란드에서 실제 목공 수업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잠깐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I grab them? Well, yeah, but you have to let me get the keys. That's not going to do it. That's not mine. Excuse me. Can I see that? Hold on. Are you in forward? Try now. And now pull it out. Do the other one. Now make sure you keep your hair behind you, right? Because it might get caught in there and that wouldn't be cool. Looks good.
이제 그 다음 친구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Hi, I'm Peter in the UK. 자, 피터란 친구입니다. 어느 나라 친구라고 하는 거지? UK. 오, 영국을 뜻합니다. 자, 이거는 영국의 약자로 지금 얘기를 했는데 원래 이름은 영국이 이렇게 깁니다. 영국의 공식 이름 뭔지 혹시 생각해 볼 수 있겠어? 여기 힌트가 있다, 그치? 자, 힌트 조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How about this one?
자, 영국의 공식 이름. 그렇지, 이겁니다. The United Kingdom of Great Britain and Northern Ireland. 이게 영국의 공식 이름입니다. 이 영국이란 나라는 이 옛날에 이렇게 조그마한 왕국으로 쪼개져 있었는데 이것이 합쳐져서 오늘날의 영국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연합된 왕국입니다. 뭐랑 뭐에? Great Britain은 영국 본토를 이야기하는 거야. 영국 본토와 북아일랜드가 합쳐진 연합 왕국입니다. 지금 이렇게 공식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 자, 영국 지도인데 원래 옛날에 이쪽에 스코틀랜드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잉글랜드. 그 다음 이쪽은 웨일스. 그 다음에 여기가 아일랜드라는 나라입니다. 자, 이 중에서 영국이 지금 스코틀랜드랑 그 다음에 잉글랜드랑 웨일스랑 그 다음 아일랜드 중에서 전체가 아닌 이 북쪽에 해당되는 요 네 지역이 합쳐져서 오늘날의 영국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이름이 나왔다시피 The United Kingdom of Great Britain and Northern Ireland 이렇게 공식 이름이 되겠습니다. 너무 기니까 줄여서 The UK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또는 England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봅시다. I'm in language arts class. Language. What does language mean? Language는 언어입니다. 자, 그래서 뭔가 언어 수업, 즉 그 나라의 국어 수업을 보통 뜻합니다. 만약 이게 우리나라라면 우리가 한국인은 한국어, 국어 수업일 텐데 이 친구 피터, 이 친구는 영국 사람이잖아. 따라서 문맥상 영어 수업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영어 수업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We are acting out Shakespeare's play, Romeo and Juliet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language arts 시간에 이 친구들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한번 볼 건데 현재 진행형 쓰여 있는 거 보입니까? be동사 플러스 ing, 뭐뭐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act out을 하고 있답니다. act out은 연기를 하고 있는 거야. 셰익스피어라는 이거는 사람 이름입니다. 아주 유명한 극작가인데 이 사람이 play, 연극 대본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 작가의 작품인 제목이 뒤에 나와 있습니다. Romeo and Juliet 이라는 작가 작품이다. 그래서 앞에 셰익스피어의 연극 또는 대본과 로미오와 줄리엣은 같은 대상을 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콤마로 동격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지금 연극 연습 같은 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Do you know the story? 자, 지금 물어본다, 그치? Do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마지막에 question mark 물음표까지 해서 당신 그 이야기를 압니까? 라고 지금 물어보는 일반 동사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the story는 앞에 언급됐던 로미오와 줄리엣 그 이야기를 가리킵니다. 자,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이 이야기의 줄거리를 알고 있나요, 여러분은? It's a famous love story. 이제 피터가 로미오와 줄리엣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합니다. It은 뭐를 뜻할까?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얘기합니다. 자, 이 로미오와 줄리엣은 아주 famous, 유명한 love story, 사랑 이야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어봤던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안 읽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 이야기의 줄거리를 알 수 있도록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잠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 오늘 유난히 더 예쁘네요.
아, 유모도. 참, 오늘 무도회에 사람들 많이 와요?
그럼요. 유명한 캐톨릭가의 외동딸 줄리엣 아가씨의 생일인데요. 이탈리아 베로나에서 알아준다는 사람은 다 모일걸요?
<laughs> 아, 멋진 백마탄 왕자님도 오셨으면.
<laughs> 아가씨도 참.
오늘의 주인공 줄리엣 아가씨를 소개합니다.
제 생일 파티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들 재미있게 즐기세요.
로잘리는 어디 있는 거지? 어? 저 아가씨는 누구지? 베로나에 저렇게 아름다운 아가씨가 있다니.
줄리엣을 보는 순간 첫눈에 반한 로미오는 어떻게 하면 줄리엣의 눈에 띌 수 있을까 고민했지요.
어머나!
죄송합니다. 아름다운 아가씨, 제게 아가씨와 한 곡 출 수 있는 영광을 주실 수 있을까요?
어머, 네, 좋아요.
로미오와 줄리엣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갔어요. 줄리엣?
아이, 몰라요.
줄리엣은 신부님이 준 약병을 바라보다 덜컥 겁이 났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사랑하는 로미오를 다시 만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아, 아가씨! 줄리엣 아가씨! 아유, 눈 좀 떠봐요. 줄리엣이 죽은 줄로만 알았던 캐플릿가는 눈물로 장례를 치렀어요. 이웃마을에 숨어있던 로미오도 줄리엣의 장례 소식을 들었어요.
안 돼! 줄리엣! 안 돼! 줄리엣!
로미오는 캄캄한 밤 몰래 성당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성당 지하에 있는 줄리엣의 관 앞에 섰어요.
줄리엣! 줄리엣! 사랑하는 줄리엣!
영상은 여기까지. 이런 뒷이야기가 궁금하죠? 일단 대충 스토리를 앞부분을 얘기하자면 로미오와 줄리엣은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데 두 집안이 너무 앙숙이어가지고 두 사람이 사랑하는 거를 이제 가족들이 반대를 합니다. 그래서 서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방금 영상에 나왔던 것 같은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이제 줄리엣이 죽은 줄 알고 로미오가 찾아와서 이제 슬퍼하는 장면에서 선생님이 이제 끊었다, 그죠? 지금 보여지는 이 장면은 실제 이제 영국 학교에서 이 스토리를 가지고 연극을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을 하고 있는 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로미오와 줄리엣 스토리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친구는 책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건데요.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수업을 하고 있는지 알게 되어서 흥미롭지 않던가요? 아, 어법 필기하느라 힘들었다고? 그래요. 수업에 집중하고 필기하느라 수고가 많았습니다. 이제 과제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필기한 32쪽, 33쪽 사진을 찍어서 댓글에 비밀 댓글로 올리고 좀 전에 봤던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에 대해 본인의 소감을 같이 댓글로 적어주는 게 오늘의 과제입니다.
로미오와 줄리엣 전체 스토리를 알고 있는 친구는 그거에 대해서 적고 아닌 친구는 방금 선생님 설명한 거랑 짧게 보여준 동영상에 있었던 그거에 대해서 또 그걸 가지고 실제 학교에서 연극 수업을 하는 거에 대한 소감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문 마지막 파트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가 많았습니다.
Come, unsavory guide, thy desperate palate now once more run on the dashing rocks, thy sea-sick weary bark to my love. Oh, true apothecary, thy drugs are quick. Thus, with a kiss, I die.
O comfortable friar, where is my lord? I do remember well where I should be, and there I am. But where is my Romeo? I hear some noise. Lady, come from that nest of death, contagion, and unnatural.